한 주간의 정치 이슈 속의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정치 Why, 오늘도 왜라는 질문 많이 해보겠습니다. 서정욱 변호사, 김준일 시사평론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두 분 저희 프로그램에서 항상 냉철한 분석해 주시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설 민심 좀 들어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연휴 기간에 많은 분들 좀 만나 뵀을 텐데 어떤 말씀들을 하던가요? 정치권에 대해서 서정욱 변호사.
뭐 저는 보수의 심장 대구가 고향이에요. 그랬더니 뭐 전부 이재명 아웃, 윤석열 복귀, 조기 대선은 이야기하면 안 된다.
네.
윤 대통령이 무조건 복귀해야 된다. 그다음에 이재명 심판해야 된다. 이게 대구에서는 뭐 압도적 민심 같습니다.
김준일 평론가님.
사실 저는 좀 정치 얘기를 안 하려고 해요. 가급적이면은. 근데 이제 물어보시잖아요.
아, 네, 그렇죠.
물어보는 것만 수동적으로 물어보는데 그 질문의 내용이 도대체 윤석열은 왜 계엄을 했어요? 계엄을 했어? 이거를 가장 많이 물어보셨어요. 진짜로. 왜 했는지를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나 뭐 국민의힘에서 설명한 게 납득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진짜로. 예.
짤막하게 핵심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네요. 설 연휴 마지막 날 어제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 민주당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 간담회를 열었는데 설 민심 역시 상반됐습니다. 잠시 소개를 해드릴게요. 권성동 원내대표는 민주당 이재명 세력이 국가 권력을 완전히 장악하게 되면 끝없는 정치보복과 극심한 국론 분열로 나라가 벼랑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닌지 우려의 말씀이 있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김민석 최고위원은 윤석열 파면 민심이 대세였다. 결론적으로 정권 교체가 설 민심의 최대 요구고 민주당의 절대 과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야의 입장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김준일 평론가님부터.
사실 이게 맨날 너무 정해진 거라서 본인 지지층 가서 만나면은 뭐 당연히 이런 얘기 나오겠죠.
네.
각자 이제 본인 정당에 유리한 얘기. 우리 서정욱 변호사님이 고향이 잘못된 건 아닌데 고향 대구 가서 들으면은 뭐 <laughs> 그런 얘기 안 나오겠습니까?
어이구, 큰일 날 말씀입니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 이제 보수 성향의 서정욱 변호사님을 또 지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좀 솔직히 하나만 한 얘기였어요.
<laughs> 네, 네.
제가 이거 기사도 보고 그랬는데 특별히 울림이 있는 거는 없었고, 글쎄요, 이제 이재명 대표를 막아야 되겠다라는 뭐 그거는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당연히 나올 수 있는 좀 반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뭐 그거를 저는 틀렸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틀리고 옳고의 문제는 아닌데. 근데 이 탄핵에 대해서 입장이 그럼 뭐냐. 이게 지금 뒤에 우리가 얘기를 하겠지만은 이제 뭐 헌법재판소 흔들기라든지 이거 탄핵 자체를 아예 인정을 안 한다라든지 계엄 자체를 아예 잘못된 거라고 이거를 인정을 안 하는 이런 것들이 국민의힘의 주류 정서다.
라고 전해주신다면은 정말 큰일이다. 나라가. 저는 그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네. 서정욱 변호사님.
지금 이제 그 이재명 대표는 뭐 등소평의 그 흑묘 백묘 이런 식으로 실용과 민생을 강조하는데요.
네. 네.
그런 게 겉으로 내세운 구호예요. 이재명 대표가 겉하고 속이 같은 적 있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말하고 행동이 일치한 거 본 적 있습니까? 저는 속은 모택동이라 봐요. 홍위병. 결국 이제 그 진심은 개딸 전체주의. 근데 겉으로 내세우는 거는 흑묘 백묘. 전부 이게 겉하고 속이 다르다. 이렇게 저는 평가하고요. 그다음에 그 김민석 최고는 뭐 극우 파시즘 이야기하는데요. 그 잘못된 거예요. 원래는 이게 그 파시즘이나 스탈린 공산주의가 전부 이게 극좌입니다. 극우는요 개인과 자유를 중시하고 좌파는요 집단. 근데 그 파시즘이나 나치즘은 민족이나 국가 사회주의예요. 그다음에 스탈린이나 공산주의는 계급 사회주의예요. 그게 극좌입니다. 극좌가 두 개죠. 그 파시즘이나 이게 극우가 아니에요. 우파는 항상 자유와 개인을 중시합니다. 저는 극우 평론가입니다.
네.
아, 이게 잠깐만, 이거는 반론을 안 할 수가 없는데 극우, 아니 그러니까 나치즘을 극좌라고 하시는 분은 제가 전 세계에서
네.
복거일 며칠 칼럼도 있어요.
유일하게 <laughs> 서정욱 변호사님 빼놓고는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우길 걸 우기셔라. 모르겠습니다. 뭐 극우냐, 국민의힘이나 뭐 여기가 극우가 아니라고 주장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뭐 나치즘하고는 다르다라고 주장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이 역사의 어떤 발생했던 현상까지 이렇게 부정하시면 안 되죠. 나치즘은 극우입니다. 그거를 어떻게 부정을 합니까? 인종청소, 극좌에서 인종청소하는 거 맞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국가 전체주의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나치즘은. 그래서 국가와 이제 뭐 민족주의, 그 어떤 우월성, 민족 우월성 이런 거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의 국힘하고 약간 모양새가 다를 수는 있어요. 뭐 이런 거를 말씀하시면 모르겠는데 너무 좀 황당해서 제가 좀 놀랐습니다. 제가 지금.
며칠 전에 복거일 소설가 칼럼이 있고요.
네.
원래 나치라는 게 국가 사회주의입니다. 다만 이거는 계급을 중시하느냐 아니면 이게 민족 국가를 한다.
네.
집단을 강조하는 거는 나치나 공산주의가 일치하는 거예요.
이 문제는 좀 깊이 들어가시는 말자고요.
예, 깊이.
네. 김민석 최고위원의 얘기에는 이런 부분이 좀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중도층의 지지 부분인데요. 중도층에서 최근에 이제 여론조사의 흐름을 보면은 윤 대통령 파면을 찬성하고 있고 민주당 지지세가 좀 강하고 또 정권 교체론이 좀 우세한 걸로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여론 상황을 아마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이런 여론이 변화 가능성, 서정욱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세요?
저는 중도라는 게 그 실체가 모호하다 봐요. 결국 이제 이쪽 저쪽 약간 눈치를 보면서 오락가락하는 게 중도라는 게 거의 얼마나 실체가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런 게 대위기 상황에 중도는 중립은요 악의 편입니다. 오히려 그 행동을 해야 돼요. 저는 본인이 중도라 생각하는 분들이 대거 자유우파 쪽으로 상당히 그 이동하고 있다. 최근에 그 여론을 봐도요. 윤 대통령이 계엄 이전보다 이후에 지지가 늘어난 거는 이게 느낌으로 알 수 있잖아요. 뭐 수치를 제가 안 되더라도 따라서 이제 이거 중도가 대거 우리 나라를 지켜야 된다.
네네네네네.
이런 보수 쪽으로 이동하는 이게 대민심의 흐름이다. 이래 봅니다.
변호사님은 중도가 좀 보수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시는군요. 김준일 평론가님 다르실 것 같은데.
아니 뭐 이제 보수 쪽으로 움직이고 그거는 해석이니까 그런데 오늘 제가 좀 깜짝깜짝 놀랄 본인만의 정의를 <laughs> 또 하셔가지고 중도가 없다라고 지금 아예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뭐 역사 뭐 극우가 아니 저 나치즘이 극좌라고 하시더니 중도가 없나요 정말로? 그러니까 모든 사람한테 물어보면 내가 중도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체적으로 다만 그 사람이 좀 더 보수 성향이냐, 중도 보수 성향이냐, 중도 진보 성향이냐, 아니면 진짜 스윙 보터냐, 이거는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 여러 정치학 쪽의 여론 그 어떤 조사를 보면은요, 실제 스윙 보터는 한 10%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어느 정도 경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중도라고 얘기를 해도 보수 성향의 정당을 좀 지속적으로 찍거나, 그런데 그 사람이 투표장에 가게 만드는 거, 투표장에 안 나오게 만드는 거, 요거는 그때 이슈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문제는 어쨌든 탄핵 그리고 이제 계엄이라는 상황에 있어서 사람들이 탄핵을 시켜야 되고 계엄은 잘못된 거고 이런 범야권 내 주장의 사람들이 중도 성향의 사람들이 좀 더 많이 동조를 한다라고 보는 게 맞죠. 그래서 뭐 중도가 보수로 이동한다라는 건 도대체 어떤 근거로 제가 말씀하시는지를 근거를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진행자도 말씀하셨지만 모든 여론조사가 이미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 중도에서는 민주당 지지가 좀 더 높은 쪽으로 나오니까 근거를 말씀해 주셔야지 이게 좀 논쟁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laughs> 현안 살펴보겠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 오늘 임시국무회의를 열어서 내란 혐의 특검법에 대해서 결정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김준일 평론가님 어떤 결정할 걸로 보세요?
저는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언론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길래 일단은 제가 직접 물어보지를 못해가지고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문제점이 있어요.
네.
이거는. 왜 그러냐면 첫 번째는요. 이해관계 충돌입니다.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남발하는 숫자 뭐 이제 막 30번이 넘어가고 막 이런 것도 문제였지만 가장 사람들이 그러니까 헌법학자들이 문제를 삼은 게 채상병 특검, 김건희 특검 이거는 본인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안 된다라는 거고 그거는 탄핵 사유가 될 수도 있다라고 많은 헌법학자들이 지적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해충돌이라는 거예요. 거부권을 행사하는 거는 소극적으로 제한적으로 그리고 정말 필요한 데만 해야 되는데 본인의 이해관계에 있어서는 하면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최상목 대행도 지금 이 특검법의 수사 대상이에요. 전체적으로 큰 틀에서 보면 왜냐하면 국무위원들도 지금 조사를 받아야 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뭐 경찰에서 조사도 받고 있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렇게 행사를 하는 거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탄핵 사유가 될 수도 있고 제가 뭐 탄핵을 하자라고 주장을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지금 이게 실익이 없다. 보충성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빨리 통과를 시켰어야죠.
네.
아니 그러니까 <laughs> 윤석열 대통령 기소를 했으니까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거를 더 빨리 했었어야 되는 이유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시간은 지연 전략을 썼나 이 생각이 들고 윤석열 대통령만 지금 수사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굉장히 그리고 몇몇의 군인만 수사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당장에 이를테면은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라든지 그 계엄 다음 날 이렇게 안가에서 회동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뭐 이제 법제처장이라든지 이분들도 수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검찰이 안 하고 있잖아요. 그거를 검찰 선배라서 안 하는 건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여력이 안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통합적으로 이 기소권의 문제도 계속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런 거를 다 해결하는 게 사실은 이거는 특검이거든요. 그리고 과거에 인지수사를 그러니까 이제 더 추가로 인지한 것에 대해서는 수사를 하는 거 요조한 건
관련 인지사건 수사 범위에 들어가 있죠.
수사 범위 이거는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때도 그 조항이 있었고요. 이명박 BBK 사건 때도 있었고요. 많은 특검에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근데 그거를 또 문제 삼으면 그러니까 그냥 안 하겠다, 처음부터. 그렇게 좀 아예 솔직하게 좀 얘기를 했으면 차라리 낫겠어요. 예.
서정욱 변호사님.
일단 이해충돌은 최상목 장관이 쪽지도 경찰에 다 갖다 주고요. 그대로 이게 반대하면 뛰쳐나왔다잖아요. 근데 무슨 이게 내란 당사자도 아닌데 이해충돌 말이 안 되고 우리 국회에서 뭐 검수완박 포함해 그게 이게 이해충돌이에요. 이재명 대표 수사를 막기 위해서 의원들 이게 이해충돌이다 이렇게 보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미 대통령까지 다 기소를 했잖아요.
네.
여기에 뭐 안가에 해동한 게 이게 범죄 혐의입니까? 범죄 혐의가 상당하고 객관성이 있어야 수사하잖아요. 따라서 이제 그걸 수사하기 위해서 내란 특검 이거는 말이 안 되고 이미 수사는 끝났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네.
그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문제가 관련 사건을 자꾸 오해를 해요.
네.
관련 사건은 별건하고 다릅니다. 예를 들어 뇌물을 이게 그 수사하다가 뇌물 받은 사람 수사하다가 준 사람도 있잖아요. 이런 건 관련 사건이에요.
네.
또는 이제 뭐 사기를 수사하다가 사문서를 위조해서 사기를 했다 방법 이런 게 관련 사건이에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처럼 블랙리스트를 한다 갑자기 다른 거 전혀 없는 거 이건 별건이죠. 따라서 이게 우리가 공수처도 그렇고 별건과 관련 사건을 이게 혼동할 수가 있는데 관련 사건은 이게 필연적으로 부수되는 이걸 좁혀야지 이걸 무한정 확대하면 완전히 별건 수사가 되는 겁니다.
아. 평론가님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그러니까 무한정 확대를 한다라고 지금 전제를 <laughs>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할 수 있다는 얘기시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러면 왜 넣느냐? 그거는 기본적으로 무한정으로 수사하지를 안 하게 그러니까 제어 장치가 있는 게 인원을 제한해 놓고 기간을 제한해 놓고 그래서 특검이잖아요. 이거를 특검을 뭐 2년 3년을 한 게 아니잖아요. 60일 하고 추가적으로 30일 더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게 그런 것들을 무한정으로 확장을 못하게 한 제어 자치가 있으니까 그거를 이미 민주당 쪽에서도 그래서 기간도 뭐 좀 줄이고 브리핑도 군사 기밀에 관련된 것은 빼고 이를테면은 뭐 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죽어도 하기 싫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제 수사 대상에 오를 것에 대해서 약간 걱정하시는 분들 몇 분이서 이거를 강하게 지금 여론을 호도하고 있다 정도 이 생각이 듭니다.
김준일 평론가님, 민주당에서는 거부권 행사는 내란 동조 세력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예.
이렇게 강하게 좀 압박을 하면서도 탄핵이라든가 이런 강경 대응 언급은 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탄핵을 남발하는 것에 대한 좀 부담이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리고 이제 한덕수 총리 탄핵 이후에 조금 약간 여론 기류가 좀 바뀌었다, 이런 내부 분석도 있거든요. 그게 언제 얼마나 정확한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압박은 뭐 하는 거는 뭐 맞는데 탄핵까지는 저는 안 갈 것 같습니다. 거부권을 행사한다고 하더라도. 왜냐하면은 지금 어쨌든 가장 중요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이루어지고 있고요. 결과적으로 나중에 이게 정말로 최악의 경우에는 정말 이게 안 되면은요, 필요하면은 나중에 뭐 이를테면 아까 제가 중요한 사람들 얘기했을 때 뭐 김주현 민정수석이라든지 뭐 박성재 뭐 아니면은 안보실에 있는 사람들이지, 이 사람들도 다 수사 조사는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기소를 할지 안 할지는. 그거는 정권이 바뀌고 해도 됩니다, 사실은. 그건 거부권을 만약에 민주당 쪽이 이기면은 그거는 거부권을 이제 안 쓸 거잖아요, 어차피. 그러니까 그게 막 핵심적으로 탄핵을 해서까지 무리하게 할 사안은 저는 아니라고 보는데, 어쨌든 논리적으로 보나 법리적으로 보나 이거를 거부권을 행사하는 건 상당히 문제가 있다. 네, 최상목 대행이 좀 뭐 법을 자의적으로 좀 해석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근데 탄핵이요.
네.
29번 발의했거든요.
네.
근데 저는 29전 29패로 예상합니다. 대통령까지 다 탄핵 기각될 거예요.
네.
근데 또 하면요. 또 기각 30전 30패 됩니다. 그러면 그 책임 어떻게 할까요? 탄핵이란 게 뭐냐면 파면해달라는 거예요. 이거는 징계거든요. 원래 허위로 징계나 그다음에 고소하면요. 무고죄 됩니다. 이 국회의원들 면책특권대에 숨지 말고 무고나 이게 반드시 책임 물어야 됩니다.
네.
아마 이게 30전 30회로 끝날 거예요. 또 탄핵하면.
서정욱 변호사님, 이것도 좀 여쭤볼게요. 오늘 뭐 윤 대통령 형사재판에 대한 재판부가 배당이 되는 모양인데 이게 좀 갖는 의미가 있습니까?
아마 이제 그 관련 사건으로 원래는 배당을 같이 하는 게 맞아요. 이걸 소송 경제 어떤 심리의 효율성. 근데 이재명 대표처럼 성남 FC를 성남에서 하고 본인은 또 서울서 하고 백현동 김인섭은 다른 부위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원래는 이게 관련 사건을 모아서 집중적으로 빨리 하는 게 맞으니까 저는 25부로 갈 거로 예상은 되는데 보세요. 헌재도 집중심리, 재판도 집중심리, 집중심리 두 번 하면 사람 죽어요. 피고인이 집중심리하는 게 극한 상황에 매주 한두 번씩 매주 하는 게 집중심리잖아요. 이재명 대표는 2주에 한 번 했거든요. 선거법을. 근데 제 말은 헌재도 집중, 그러면 이게 법원도 집중, 일주일에 또 주 사회 재판을 박근혜 대통령처럼 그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하나는 이게 중단해야죠. 원래는 이게 헌재가 중단하고 우리 그때 검사 받잖아요. 고발 사주. 그처럼 이게 그 원래는 헌재법 51조에 따라서 형사재판 보고 탄핵하는 게 그게 원칙이죠.
어떻게 보세요? 저기 이 집중 심리에 대한 우려도 서정욱 변호사님이 좀 지적을 해주셨는데 윤 대통령 형사재판에도 일단 출석하겠다고 입장을 밝히고 있어요. 어떻게 좀 대응할 걸로 보세요?
그러니까 일단 집중 심리를 할지 말지는 재판부가 결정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뭐 제가 서정욱 변호사님의 마음을 좀 읽어보면은 집중 심리하면 좌파다 뭐 약간 이런 <laughs> 생각을 지금 하고 계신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그거는 재판부가 결정한 문제예요.
네. 네.
집중 심리를 해야 되는 이유는요. 윤석열 대통령이 모든 수사에 거부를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수사를 거부를 하면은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조사를 받아놓으면은 그게 만약에 뭐 재판정에 가서 이제는 형사소송법이 바뀌어가지고 그거를 부인할 수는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기초자료가 있으니까 이게 집중심리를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제는 한 명씩 다 증인들을 다 실제 다 세워야 되고 그러니까 이진우 뭐 이를테면은 뭐 수방사령관이니 뭐 곽종근 특정사령관이니 뭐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니 뭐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니 그러니까 이거를 무한정 늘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구속 이제 최장 2개월씩 연장하면 최장 6개월이잖아요. 기본적으로 6개월 안에 끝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맨날 그렇게 보수에서 강조한 게 633 원칙 지키라면서 그러니까 뭐가 됐든 이게 이거를 6개월 안에 끝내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법원에서 판단한 문제고요. 저는 집중 심리를 이렇게 해야지 같이 보조를 맞춰나가면서 다른 피의자들하고 맞춰나간다고 보지만은 뭐 집중 심리 안 한다고 해서 제가 거기를 뭐 극우다 뭐 이렇게 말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예.
네, 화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 양산 평산마을을 찾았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을 예방했는데 통합과 포용을 강조했습니다. 왜 이 시점에 문재인 대통령을 예방했는지 서정욱 변호사님.
지금은 이제 뭐 두 분 다 어떻게 보면 동병상련으로 두 분 다 사법 리스크를 앞두고 있죠. 문재인 대통령도 이제 그 2억 2,300만 원 그게 직접 뇌물죄입니다. 소환을 이게 앞두고 있고 이재명 대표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동병상련처럼 같이 이제 힘을 모아서 윤석열 대통령 끌어내리고 우리가 이게 단합하자. 이걸 이게 일시 저는 5월 동주처럼 이게 일시 문이 동주, 문재인 이재명 동주 일시 같은 배를 탔죠. 근데 오나라 월나라가요. 배에서 내리면 또 적입니다. 저는 결국 두 분은 겉으로는 이게 웃고 있어도 소리 장도 웃는 얼굴 속에 칼을 감추고 있어요. 그 전에 김경수 친문 적자 황태자가 뭐냐면 이게 네 가지를 요구하면서 빨리 사과해. 우리 문재인 대통령 뭐 공개 사과해. 이렇게 직격탄 날리고 거기에 대해서 또 정성호, 그다음에 최민희, 그다음에 김준혁 이런 의원들이 또 반박을 했어요. 이게 원래 친문하고 친명이 극과 극입니다. 원래 이재명 대표 문재인 대표 물과 기름이에요. 저는 일시 웃는 얼굴로 악수하면서 같은 배를 타고 있어도 결국에 깨질 겁니다. 결국 민주당은 대분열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 저는 그래 봐요.
비명계가 돌아올 수 있는 길은 좀 어려울 것이다.
그럼요. 그게 김경수 지사가 요구를 했지 않습니까? 사과해라. 근데 사과하겠습니까? 안 돼요.
김준일 평론가님.
예. 아니 그러니까 뭐 두 분의 어떤 정치적 상황에 대해서 평가는 뭐 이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데 사법 리스크 때문에 뭉쳤다라는 평가는 제가 또 처음 들어보네요, 오늘. <laughs> 오늘 처음 들어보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아니 뭐 지금 사위 그 항공사 취업한 게 지금 뭐 그게 뇌물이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 뭐 그거는 이제 뭐 법정에서 뭐 가려지겠지만은 그것 때문에 이재명을 만났다? 글쎄요. 뭐 그거를 꼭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 그냥 뭐 정말 그게 필요하면은 메시지로 보내면 되거나 따로 하면 되지. 이거는 그냥 이재명 대표가 본인이 이제 그 지난 작년 4월에 있었던 그 총선 과정에서 당내의 어떤 분열상 아니면 갈등 이런 것들을 좀 본인 대선 행보에 치유하고 해서 좀 표를 얻기 위해서 한 거잖아요.
네.
이거를 뭐 다른 걸로 해석할 여지가 있느냐, 뭐 사법 리스크로 해석할 여지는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재명 대표와 친명들한테는 좀 딜레마적인 상황일 거예요.
네.
왜 그러냐면은 친명들이나 그 지지자, 강성 지지자들의 얘기는 이재명이 쳐낸 거 아니다, 우리가 쳐낸 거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비명들이 소위 말해서 수박이기 때문에 해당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우리 손으로 처단, 소위 말해서 이렇게 처단을 한 거지 이재명이 어디 뭐 개입을 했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실 그게 바깥에서 보기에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그 논리가 저는 약간 위험할 수가 있는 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집권 초기부터 이제 망하는 길로 갔던 게 본인의 지지 연합을 스스로 다 허물어뜨렸잖아요. 뭐 이를테면은 저기 그 유승민 경기도지사 후보에서 찍어내고 이준석 찍어내고 안철수 찍어내고 이러면서 본인 측근을 한동안까지 찍어내면서 이제 몰락했잖아요. 사실 근데 유승민 경기도지사 후보를 찍어냈을 때요. 사실은 그거 지지자들이 표로 한 거예요. 그 시그널을 줬죠. 이건 김은혜다라고 하고 명백하게 김은혜한테만 시그널을 주고 이렇게 지지하는 것처럼 하니까 지지자들이 움직인 거지만은 지지자들이 의리가 스스로 했다라고 했다라 가지고 이게 전혀 다 면죄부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래서 이 인식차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정치인들이 이 지지자들을 얼마나 친명 지지자들을 반발하지 않게 하면서도 비명들을 손을 잡느냐 이게 되게 어려운 숙제예요. 제가 말하는 건 쉽지 않아 보인다 이게. 예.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했는데 어떤 조치가 뒤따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가장 명시적인 거는요. 저는요. 도와달라고 가서 손잡고 그리고 중요한 직책을 맡기는 거예요. 결국은 이거는 정치라는 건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한 임무를 맡기는 거잖아요. 말로만 화해한다 뭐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도 뭐 말로는 통합 얘기 많이 했어요. 본인이 맨날 다 쳐내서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조치가 없으면요. 사람들이 안 믿을 겁니다. 그리고 결국은 대선은 48대 50이 이제 한 끗 싸움, 두 끗 싸움이 될 텐데 그러면은 비명들 지지자들 중에서는 내가 투표를 국민의힘을 찍진 않지만 투표를 하러 안 가버릴 수도 있어요. 사실은. 지난번에도 그래서 0.73%포인트라고 진 거잖아요. 그게 이제 지지층이 이완된 것도 있거든요. 이거는 이재명 대표가 확실하게 결단을 내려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예.
근데 이재명 대표가 뭐 통합 이야기하니까 진짜 통합하자는 줄 알더라. 이렇게 국민을 농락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 대표는 사면 초가가 아니고요. 사면 김가. 김씨 4명한테 포위되어 있다 봐요.
예.
누구? 김동연. 그다음에 김부겸. 그다음에 총대면 김경수. 그다음에 김두관. 4명의 김씨가 지금 친문이거든요. 이게 사면 김가 4명의 김씨한테 포위되어 있는 이 상황이니까 통합은 어차피 어려울 겁니다.
유튜브 썸네일을 많이 얘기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다른 얘기입니다. 김건희 여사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의 영상 일부, 과거 영상 일부를 공개를 했는데 김 여사가 극우들은 미쳤다. 극우나 극좌나 나라를 망친 거고 우리가 언제 이렇게 극우였느냐 뭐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행보하고는 좀 거리가 있다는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서정욱 변호사님.
이걸 이게 그 민주당이 왜 이 시점에 공개했는가부터 의심은 가요.
예, 예.
아마 이제 그 우리 그 아스팔트의 광화문이나 이런 데 태극기 어르신들에게 좀 비판하려고 이걸 싹 공개한 게 아닌가. 그걸 극우로 몰면서 김건희 여사하고 이게 이간질 시키는 이런 민주당의 의도가 보이는데요.
네.
뭐 저는 평소에 제가 그랬잖아요. 김건희 여사가요. 윤 대통령보다는 이게 조금 더 합리적으로 중도 쪽에 가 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제가 듣기로 이런 이야기 들었어요. 아이고 우리 그 대통령께서 너무 이게 우쪽으로 가 있다. 이런 이야기 제가 여러 번 들었거든요. 그게 딱 나타나잖아요. 김건희 여사는 상당히 합리적인 거예요. 중도 쪽에 서야 된다는 거고 대통령은 약간 우쪽으로. 이게 딱 그대로 저는 드러난 팩트는 맞아요. 다만 이게 이 시점에 공개한 거는 결국에 우리 배경은 이게 지금 현재 그 대통령 지키는 우리 그 세력들하고 김건희 여사 좀 이간질 시키려는 이런 의도는 좀 보입니다.
공개한 배경이
이게 시점이 이제 정권 출범하고 얼마 안 돼서예요.
김준일 평론가님 어떻게 들으셨어요? 네. 네.
2022년 9월이잖아요. 저는 이거 이제 영상 보면서 그 생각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반정치구나. 그러니까 정치에 대한 혐오. 뭐냐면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극좌 극우가 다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예. 그래서 정치가 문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자기들은 이 극좌 뭐 소위 말해서 민주당 쪽이나 극우 저기 이제 뭐 윤핵관이나 이쪽 국민의힘하고 상관없이 이들이 정치를 잘못하고 있고 우리가 제대로 하겠다. 이들은 지금 나라를 망치고 있다라는 건데 이게 사실은 이 정권이 몰락한 이유예요. 정치가 여러모로 문제도 있죠. 정치인들도 문제도 있지만 사실은 결국은 정치라는 게 타협, 협상 이런 거를 통해서 지리멸렬한 과정도 있지만은 그렇게 결과를 내는 게 민주주의잖아요. 이미 여기에 인식에서 말해서 이미 그러니까 민주주의적 원리 원칙을 굉장히 무시하는 발언을 했다. 본인들이 다 할 수 있다라는 인식이 박혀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 맥락에서 전 그렇게 읽었고 결국은 뭐 이 여사님도 인정했지만은 국힘은 그 2022년 9월부터 이미 극우였구나.
네.
<laughs> 그거를 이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네요. 예.
이 김건희 여사 특검법 추진이 될까요? 어제 조승래 민주당 수석대변인이 저희 프로그램에 나왔는데 당내에서 결론을 내리는 상황은 아니다. 검찰 수사 추이를 좀 지켜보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어요. 어떻게 보세요? 김준일 평론가.
정말로 딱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뭐 아시다시피 검찰은 권력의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그러니까 왜 창원지검에 있었던 명태균 관련해서 이런 것들 하나둘씩 얘기가 나오고 막 수사 기록이 나오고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부에서 균열이 났다라고 민주당 쪽에서 야권에서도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급하지 않다. 그리고 일단은 내란 특검법이 제 문제고, 그다음에 이제 채상병 특검이 박정훈 대령 이제 1심에서 무죄 났잖아요. 그래서 채상병 특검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젊은이들 걱정했는데 그렇게 젊은이 걱정했으면은 채상병 특검을 그렇게 처리하면 안 되고 그렇게 그걸 진실을 밝히겠다는 박정훈 대령을 그런 식으로 이제 기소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순서상으로 보면은 채상병 특검을 먼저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그러니까 이걸 한꺼번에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뒤로 좀 밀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
네, 서정욱 변호사님.
지금 이제 과유불급이잖아요. 김건희 여사까지 만약에 뭐 탄압한다고 특검하고 하면요. 지지율이 저는 60% 이상 국민이 폭등할 거예요. 지금 우리 국민들은요. 너무 과하게 밟으면 안 돼요. 대통령 지금 탄핵이나 구속도 이게 심한데 김건희 여사까지 또 뭐 구속 어쩌고 저쩌고 그 박지원 의원이 떠들잖아요. 그 엄청나게 역풍 맞을 겁니다. 국민들은 다 지켜보고 있어요.
자, 한 20초씩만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최근 헌법재판관들의 공정성, 중립성을 좀 문제 삼고 있어요. 서정욱 변호사님, 이 부분은 어떤 의도입니까?
지금은 이제 이거 재판관이나 검사는 mani pulite, clean hands, 깨끗한 손으로 재판해야 돼요. 자기 손이 더러운 손으로 재판하면요. 그 승복이 잘 안 됩니다. 지금 예를 들어 40이 아직 안 됐지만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전부 그 우리법연구회나 상당히 편향된 더러운 손이다.
정계선.
이래 봅니다.
아니 우리 법연구회가 더러운 손인가요?
네, 김준일 평론가님.
그리고 헌법재판관 9명 중에 3명, 4명이 진보면 안 되나요? 그렇게 구성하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권성동 원내대표가 말했으면 2023년 9월 20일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한 얘기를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 제1심 재판장 재판 끝나고 나중에 보니까 본인한테 1심을 무죄 준 그 재판관이 우리법 연구회 소송인데 그런 편견과 고정관념 가급적이면 배제해야 된다.
마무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예, 과거의 권성동과 지금의 권성동이 싸우고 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서정욱 변호사, 김준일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격시사 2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